번째 시간으로 동명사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동명사. 동명사라는 것은 동사가 있어요. 어, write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이 write라는 동사, 동사죠. 이거는 뭐예요? 쓰다. 글씨를 쓰다라는 동사입니다. 이 동사를 바꿀 때가 있어요. 어떻게? 명사로 바꿀 수는, 명사로 바꾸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동사가 형용사로 바꾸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동사가 부사로 바뀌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엄청 중요하다고 강조를 했어요. 명사, 형용사, 부사만 알면 문법이 끝난다. 자, 동사를 바꿉니다. 바꿀 때 명사로 바꾸는 첫 번째 방법이 뭐였죠? 첫 번째, 두 번째가 있어요. 첫 번째, 음, writing 하면 되겠죠. ing 붙이면 어, 쓰기가 되는 거죠. 또는 쓰는 것이 되겠죠. 이름으로 바뀌는 거예요. 자, 방법이 이거 하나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 더 있죠. to를 앞에다 붙이면 to write가 되겠죠. 자, 요것을 어, 또 둘 다 뜻은 똑같겠죠. 자, 그런데 요거 이름을 문법적인 이름을 뭐라고 하냐? 동사를 명사로 바꿨기 때문에 동명사라고 합니다. 자, 요것은요. 앞에 to를 붙여서 명사로 바꿨으니까 to 명사로 합니다. 뜻은 쓰기, 쓰는 것이 되겠습니다. 아주 쉽죠? 자, 두 번째. 자, 형용사로 바꾸는 것은 세 가지가 있어요. 자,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이 세 가지. 세 가지 방법 뭐예요? 자, 형용사로 동사가 형용사로 된다는 거, 명사로 된다는 건 쉬워요. 뭐 뭐 하기 하는 것 하면 되는데 형용사로 바꾼다는 건 뭐예요? 형용사가 뭔데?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자, 명사로 꾸미려고 보니 명사 하나를 넣어볼까요? 명사가 있어요. 예를 들면 남자라고 합시다. 남자라는 명사가 있어요. 자, 이걸 꾸미려면은 쓰다라는 동사가 남자를 꾸미는 방법 뭐가 있을까요? 쓰는 남자. 꾸며줘야겠죠. 쓰는 남자. 쓰다 남자는 할 수 없으니까 동사는 명사를 꾸밀 수가 없죠. 그죠? 쓰다 남자 할 수 없죠. 쓰다 남자. 이상하죠? 자, 쓰는 남자 또는 쓰고 있는, 쓰고 있는 남자. 편지를 쓰고 있는 남자. 이렇게 두 가지. 쓰는, 쓰고 있는 한 가지 뜻이 있겠죠. 자, 여기 하나 있고요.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첫 번째는 쓰는 또는 쓰고 있는. 자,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 어, 쓰여, 쓰여진, 남자가 아니라 이제 뭐 좀 문장에 맞게 책이라고 합시다. 책, 쓰는 책, 쓰고 있는 책도 할 수 있지만, 쓰여진 책, 쓰게 된 책, 이렇게 꾸밀 수가 있겠죠. 자, 쓰, 어, 뭐뭐 하게 된, 뭐뭐 하여진, 이렇게 이 책이 쓰는 게 아니라 책이 쓰여진 거겠죠. 당하는 거겠죠. 자, 이런 의미가 있겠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앞으로 쓸, 이 세 가지가 있어요. 쓸 책, 쓸 책, 이렇게 되겠죠. 이해됐죠? 자, 이 세 가지를 표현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우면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됐을까요? 자, 좀 지우고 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입니다. 세 가지를 기억합시다. 자, 첫 번째는 쓰는, 쓰고 있는. 자, 요 뜻은 어떻게 써요? 뒤에 ing 똑같습니다. 어? 요거하고 똑같죠. 우리 동명사 만들 때 동명사하고 어, writing 하고 똑같습니다. 글씨는 똑같지만 요것은 어, 쓰고 있는, 쓰는이라는 형용사가 되겠죠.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아까 뭐 했어요? 쓰여진, 쓰게 된 이란 뜻도 있어요. 자, 이것은 우리가 알고 있는 피피입니다. 우리 삼 단 변화 배웠죠? Write, wrote, written. 자, 이것은 동사, 이것은 과거형. 쓰다, 썼다. 요것은 뭐냐면요. 요게 바로 피피입니다. 과거 분사라고 하는 피피. 자, 요것은 쓰게, 요거는 동사, 요거는 과거형 동사, 요거는 과거 분사라고 하는 형용사입니다. 형용사. 그래서 어떤 뜻이냐? 뭐뭐 해진, 뭐뭐 하게 된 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쓰여진 이렇게 되는 표현이 되겠죠. 요거 두 개는 동사, 요거 두 개는 동사. 그렇지만 요거는 형용사. 이해됐죠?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해서 음, 요거 피피는 과거 분사 어, 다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뭐예요? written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앞으로 쓸, 쓸이라는 단어는 to write가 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입니다. 이 세 가지를 알고 있으면 됩니다. 자, writing, written, to write. 이 세 가지가 형용사로 바꾸는 방법인데요. 자, 여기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있습니다. 요 이름은 뭘까요? 요거 이름은 어, 동명사 같이 생긴 똑같지만 동명사하고 똑같아요. 동명사하고 똑같지만 writing이지만 얘 명사는 쓰기 쓰는 것이고요. 얘는요, 쓰고 있는 쓰는 이라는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동명사가 아니라 동형용사라고 합시다. 그리고요, 이 written은 뭐예요? 과거 분사라고 했죠. 과거 분사. 자, 과거 분사라고 합니다. 피피. 과거 분사. 자, 그 다음에 요것은요. 요것은 to 형용사라고 합시다. to 형용사. 자, 그런데 이게 동형용사가 아니라 이제 동사를, 자 보세요. 동사를 형용사로 바꾸는 것을 뭐라고 하냐? 어려운 말로 동형용사라고 하지 않고, 자, 볼게요. 동형용사라고 하지 않고 어려운 말로 분사라고 합시다. 분사. 분사. 그런데 현재 쓰는, 현재 쓰고 있는 이란 의미가 담기기 때문에 현재 분사라고 합니다.
자, 요것은요, 과거형에서 나온 거죠. 그래서 과거 분사라고 합니다. 뭐뭐 하게 된, 뭐뭐 하게 지는 이 쓰임새가 과거형에서 write, wrote, 과거형 다음에 과거 분사형이라고 얘기했죠. 여기 바로 분사라는 개념은 형용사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분사는 형용사다. 됐죠? 자, 그 다음에 to write는요, 앞으로 쓸 해서 to 형용사라고 합시다. 그래서 세 가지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됐죠? 자, 부사는요. 부사는 좀 쉬워요, 상대적으로. 부사는 첫 번째로, 첫 번째가 아니라 그냥 쭉 가겠습니다. 해석하는 게 나름인데요. 만드는 것은 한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To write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첫 번째 가장 많이 팔십 퍼센트가 쓰이는 건 뭐다? 어, 뭐뭐 하기 위하여. 쓰기 위하여가 팔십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뭐? 쓰느라. 그 다음에 어, 써서. 그 다음에 어, 쓰는 것을 보니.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여러 가지 해석하기 나름입니다. 해석은 여러 가지 하지만 쓰는 것은 뭐다? To write 하나만 쓰면 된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to write는요, 뭐가 있냐면 요것은요, 어, 부사니까. 자, 이거 중요한 거 보세요. 뭐뭐 하기 위하여 어쨌다. 뭐 쓰느라 어쨌다. 써서 어쨌다. 쓰다. 자, 쓰는 것을 보니 어쨌다로 끝납니다. 자, 전부 뭘 꾸며줘요? 동사를 꾸며줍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 생각, 공부했던 거 생각나요? 동사 꾸며주는 건 뭐죠? 부사다. 여기까지 공부할 수 있으면 아주 잘 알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잊어먹기 전에 다시 한번 생각나게 하기 위해서 한번 해볼게요. 자, 가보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자, 잊어먹기 전에 명사는 뭐예요? 주, 목, 보. 형용사는 뭐예요? 명사를 꾸며주는 거고, 그 다음에 보어다. 보어 중요하다겠죠? 보어는 A equal B라고 했어요. 자, I'm a boy, I'm happy 이렇게 하는 거죠. 자, 부사는 뭐다? 형, 부, 동, 문. 자, 중요하다겠어요. 동사 꾸며주는 거. 동사 꾸며주는 것은 뭐다? 부사다. 자, 어떠하게 어쩐다. 이렇게 끝나죠? 부사라고 한다겠어요. 매우 어쩐다. 자, 부사는 어, 동사를 꾸며주는 겁니다. 됐죠? 이게 거의 많이 나와요. 자, 어떻게 어떠한. 자, 어, 매, 어, 매우 아름다운. 자, 매우라는 부사가 형용사 꾸미는 거죠. 이 두 개가 아주 중요하다겠어요. 이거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해됐을까요? 네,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어, 여기까지 마무리를 하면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다.